공부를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휴대폰 반납할 겁니다. 오죽하면은 휴대폰을 반납하라고 했겠어요. 너무 심하니까 휴대폰을 반납하라고 했을 거 아니야. 근데 휴대폰 반납하라고 했더니 안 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것은 결국 공부를 안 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이야기죠. 학습이라는 단어를 좀 우리가 좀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배울 학자잖아요. 배운다라고 하는 게 뭐냐면요, 누군가로부터 배우는 거예요. 혼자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습이 읽히는 거예요. 백 번의 날개짓을 한다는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새가 날기 위해서 백 번, 만 번의 날개짓을 한다. 그래서 학습이라는 것은 배워서 익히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동전의 양면처럼 같이 있는 거예요. 배우고 익힌다라고 하는 것은 학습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는 거기 때문에 잘 배워야 되는 거고 잘 익혀야 되는 거예요. 혼자만 공부한다? 절대 혼자만 공부하지 않을걸요? 학교 수업을 열심히 들었을 것이고, 그도 아니면은 인강을 통해서라도 무언가 나보다 공부를 많이 한 앞선 선배들에게 학문적 도움을 받는 것은 필수적일 것이에요. 배우지 않고 익힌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많은 소모적인 시간을 낭비하는 거죠. 적절하게 배우고 적절하게 자기주도를 하는 것이 가장 완벽하고 이상적인 구조가 돼요. 이게 바로 학습이고, 이게 바로 자기주도의 근본적인 뜻입니다. 아, 집에서 공부를 하는데, 자기주도를 하는데 우리 애가 지금 집에서 안 돼. 스터디 카페라도 가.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인내와 절제라는 측면이에요. 인내가 절제와 좀 잘 안 돼. 이런 부분으로 한번 이 아이를 봐야 돼요. 몰라서 힘들어서 공부하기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만약에 공부가 좀 잘 안 되는 애가 있다. 그럴 경우에는 사실상 모르거나 어려운 부분을 알려주는 거죠. 배우는 거죠. 그런 다음에 숙제를 강제적으로 내는 거죠. 그래서 사실상 학원을 보내는 게 맞아요. 우리 애가 자기주도 능력이 있다 라고 하는 것은 상위권일수록 자기주도 능력이 있어요. 수학에 관련된 부분이 하나의 정확한 계량적 측면이 돼요. 우리 애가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에서 충분히 스스로 풀고 학원 수업을 듣고 와서 풀고 혼자서 공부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을 땐 당연히 집에서 공부할 수 있죠. 성적대가 명확하게 상위권이다라고 하는 학생들은 명확히 자기주도 능력이 있다라고 인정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중위권, 하위권으로 갈수록 아마 도움을 많이 받을 과정들이 필요할 것이다. 숙제를 내라, 이거는 중상위권 학생들에게 해당되는 거지, 뭐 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는 자기주도적인 연습이 되어 있는 거죠. 즉 인내와 절제가 되어 있는 거니까 인내와 절제의 기준이에요. 상위권이냐 상위권이 아니냐는 사실상 인내와 절제, 자기주도의 기본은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돼 있으면은 자기가 알아서 <laughs> 과제도 하고 뭐 더 찾아서 공부도 하는 건데, 이게 안 되니까 과제를 통해서 이 인내와 절제를 길러주겠다, 이런 거고요. 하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는 하고는 싶은데 몰라서 못하는 거거든요. 그럴 경우는 차근차근하게 하나씩 알려주면서 인내와 절제도 알려주고, 그러면서 과제도 해결하게 하고 이렇게 공부를 시킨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요.
네, 되죠. 그건 되는 겁니다. 현대인에게서 휴대폰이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소통의 허브예요. 이 아이가 스스로 휴대폰을 통제해야 돼요. 공부를 하기 위해선. 본인의 인내와 절제가 부족할 때는 합의를 봐서 휴대폰을 관리할게 라고 얘기했을 때 공부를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휴대폰 반납할 겁니다. 오죽하면은 휴대폰을 반납하라고 했겠어요. 너무 심하니까 휴대폰을 반납하라고 했을 거 아니야. 근데 휴대폰 반납하라고 했더니 안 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것은 결국 공부를 안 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이야기죠. 대화는 좋은 거예요. 대화는 좋은 건데 이 대화가 어떤 배경으로 진행되느냐가 중요하죠. 공부하기 싫으니까 엄마 아빠랑 잡담하고 싶어하는 대화가 있는 거고요. 정말 엄마와 아빠와 깊은 대화가 필요해서 하는 대화도 있겠죠. 대화 자체를 막을 수는 없어요. 아이가 대화를 요청한다라고 했을 때 그 대화는 받아주셔야 되되 그 대화가 내용과 목적성이 명확하지 않고 유행이고 잡담이고 이런 부분들 속에서는 지금 이 순간에 이 시간을 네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확인해 주시는 대화를 하시는 것이 필요하죠. 지금 현재 내가 해야 될 일을 하지 않고 미래가 생기지 않는다는 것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재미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학습이다라고 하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힘들잖아요. 근데 애가 외향적인 내용이 나왔다 하더라도 그럴수록 집에서 공부를 하고 싶은 애가 있는 거고, 조용히 공부만큼은 조용한 성격이 나왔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고 싶을 수도 있는 거고요. 예, 엠비티아이는 즐겁게 내 아이를 바라보는 또 하나의 <laughs> 창으로 이렇게 한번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일단은 제가 드리시고 싶은 말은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걸 바로 인정하실 것. 책상과 의자를 줬으면 된 거예요, 공간적으로. 중요한 거는 이 공간에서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어떤 분위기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 어느 날 제가 되게 유명한 식당에 갔어요. 밥을 먹고 있는데 아이 한 명, 엄마, 아빠 이렇게 세 명이서 식사를 해요. 그 옆에는 자녀 둘, 엄마, 아빠 이렇게 해서 식사를 하고 있었어요. 자, 어떤 차이가 있었는지 아세요? 세 명이 먹는 테이블이었어요. 아빠가 핸드폰을 해요. 당연히 아빠가 핸드폰 하면서 밥을 먹으니까 엄마도 핸드폰 하면서 밥을 먹어요. 아이도 핸드폰을 하면서 밥을 먹어요. 저 진짜 충격적이었어요. 대화를 안 해. 저쪽 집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당연히 아빠는 핸드폰 안 하고 있었고요. 아이 하나가 핸드폰을 딱 끊으니까 엄마가 딱 끊더라고요. 가족 식사할 때 핸드폰 하는 거 아니야 라는. 미루어 짐작컨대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어느 집 자녀들이 공부를 더 잘할 수 있을 환경에 있다라고 하는 것도 본능적으로 아시겠죠. 중요한 건 내가 핸드폰을 하면은 아이도 핸드폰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적나라하게 말씀드리자면 오히려 뭘 잘해주려고 하기보다는 나쁜 습관을 들여주지 않는 것도 한 방법이 된다. 무조건 시간 관리. 공부를 잘하냐 못하냐는 모든 것이 시간으로부터 시작되고 시간으로부터 끝나는 거예요. 시간을 지배할 수 있는 학생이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고 시간을 지배할 수 없는 학생이 공부의 성적이 떨어지는 것 뿐이에요. 책상에 얼마나 오래 붙어 있는지를 확인하세요.
그 시간을 일단 양적으로 측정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 책상에 오래는 앉아 있는데 딴짓해. 그 책상에 앉아 있는 게 아니죠. 자녀에 대한 어떤 학업적인 부분들, 자기주도에 있어서의 어떤 학업적인 부분들을 생각을 하시고자 한다면 아이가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에 책상에 앉아서 자기만의 시간을 통해서 학업에 열중을 하는지를 확인시켜 주셔야 되는 거고요. 에스엔에스라든가 스마트폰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접근을 우리 애가 얼마나 잘 인내하고 절제하는지를 좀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어머님들이 해주실 수 있는 것들을 저 높이 보지 마세요. 저 멀리 보지 마세요. 멀고 높은 것은요, 지금 눈앞에 있는 우리 아이의 변화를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작은 데서 시작하시고 구체적인 데서 시작하세요. 밥을 먹고 바로 일어나게 만든다거나, 휴대폰에 관련된 내용들을 함께 통제해 준다거나, 대화를 길게 하지 않고 짧게 끊어준다거나, 우리 애가 너무 멀리 이제 움직일 때 라이딩을 같이 해준다거나, 멀리 있지 않아요. 되게 높이 있지 않아요. 부모님은 자녀의 공부에 있어서 오직 한 가지만 도와줄 수 있는 겁니다. 그건 바로 내 아이의 시간을 세이브해 주는 겁니다. 거기만 신경 쓰세요. 왜냐? 그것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